만약에 선생님한테 로또가 당첨이 됐어요? 십억이 생겨서 십억이?
다 버려버려요. 예, 그러면 다 버려버려요.
무슨 마, 무슨 낙으로 살아요, 그러면?
아, 무슨 낙으로 연애하는 낙으로 산다니까.
혹시 선생님한테 좀 호감을 표시한 여성분이 계세요?
아, 당연히 옛날에도 있었고 최근에도 있었고 아주 노골적으로 한 경우도 많아.
아, 최근에 있었어요?
내가 예를 들게요. 내가 화석이 되더라도 나는 변치 않는다. 설사 그 사람이 영원히 날 떠난다 해도 난 영원히 보내다가 끝나야. 그것이 그 사람한테 가느냐 안 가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저는 선생님한테 누군가를 소개팅 한번 시켜주고 싶어요.
아, 전혀 필요 없어요.
예?
전혀 필요 없어요. 삼행시를 지었대요, 자기가. 이기적이고 기이하지만 정이 가는 빽배기 형님. <laughs> 그때 가방을 이렇게 큰 걸 가지고 다녔거든요. 캐리어.
네.
거기 옷이 잔뜩 있었어요. 근데 아침에 딱 오니까는 노숙자가 왔다고, 노숙자는 필요 없다고 인력에서 분명히 왔는데, 그래가지고 일도 못하고 쫓겨갔어요.
네. 얘기를 하죠.
왜 뭐, 어, 나 노숙자 아니라고 인력에서 왔다고 해도 아, 필요 없다고 가라는데 어떻게 막무가내로 가라는. 그러니까 내가 끌고 다니는 캐리어 속에 있는 옷이 노숙자가 어디 인력에서 재수좋게 일 하나 <laughs> 잡아가지고 왔나 보다.
네.
그래서 생각해서 쟤네 일 못하겠지 하고 쫓아내버린 거예요.
참, 선생님 이번 여름에 휴가 갔다 오셨어요?
아니, 휴가는 무슨?
휴가는 아예 안 가세요?
네, 휴가는 앞으로 죽을, 죽을 때까지 영원히 안 가요.
근데 선생님 보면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일할 생각만 하잖아요.
예, 예, 그러면 행복하죠.
어떤 낙 같은 게 있을 때잖아요.
삶의 낙은 연애하는 낙은.
소소한 재미도 많지 않습니까?
저, 아니요. 그보다 더 짜릿한 건 없어요.
선생님이 하는 건 결국 문자 보내고 통화하는 거잖아요.
네. 그렇죠. 그러나 이 이면에는 사랑이 흐르죠. 그 이면에 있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.
근데 만약에 선생님이 직접 얼굴을 보면 어마어마한 행복을 느끼겠네요.
네. 그렇지 않죠.
왜요?
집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 그러더라고요. 가늘고 길게 이렇게 쭉 이어지는 걸 원한대요.
선생님은요?
나는 그때는 정반대였어요.
지금은요?
지금은 집, 이제 나이가 들고 힘도 떨어지니까 그 말의 뜻을 따라가는 편이죠. 가늘고 긴 거, 끊어지지 않고, 끊어지지 않고 끝까지 가는 거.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가기로 했잖아요. 지금 집사람이 무척 힘든 시기예요. 그러면 나는요, 어떻게든 간에 내가 줄 수 있는 모든 걸 갖다 그녀에게 주어서 그걸 메꿔야 돼요. 부부니까. 그럼 메우고 메우고 집사람이 그것이 채워지면 또 언젠가는 내가 저기 저 안 좋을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러면 그때는 집사람이 나에게 도와주는 거예요.
그분은 선생님 안 도와줄 것 같은데요?
아니요, 얼마나 큰 도움을 받았는데요.
아내분이 연락을 안 하시고 딱 끊어버리면 선생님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아, 그때는 이제 뭐라고 해야 할까. 정신적으로 죽은 상태가 되겠죠. 몸은 살아있는데 정신은 죽은 상태가 돼요.
예. 만약에 선생님이 여윳돈이 있으면은 어디서 살고 싶으세요?
예. 아니, 여윳돈 있으면 집사람한테 보내야지.
아, 그 보내지 않는다고 하면.
아, 안 보, 그건 상, 그런 일 자체가 없어요.
아, 그냥 가정을 하는 거예요. 만약에 선생님한테 로또가 당첨이 됐어요. 그래서 만약에 십억이 생겨서 십억이?
예, 그러면 다 버려버려요. 예, 그러면 다 버려버려요.
무슨 마, 무슨 낙으로 살아요, 그러면?
아, 무슨 낙으로 연애하는 낙으로 산다니까.
돈 붙이는 낙으로 살-, 사시는 것 같은데?
아니요, 돈이 아니에요. 그건 사랑이라고 그랬잖아요.
예. 아, 그러니까는, 결국.
사랑을, 아니, 사랑을 주는데 무슨 그게 돈 문제가 나와요. 그 액면가, 그건요, 휴지 조각이에요. 그 내가 그랬잖아요. 그때 권리라고. 나의 권리를 사랑으로 바꿔서 그녀에게 전하는 거예요. 나의 권리를 그 사람이 써주기를 바라는 거예요.
아니, 그러니까 맛있는 거 이렇게 드시거나 좀 좋은 장소 가면 이렇게 떠올라요, 아내분이?
응. 네. 아니, 목적이 그렇다니까요. 맛있는 거 먹는 거하고 좋은 정사에 가는 것은 내일 일을 해가지고 집사람한테 더 많은 걸 보낼 수 있을까? 그게 도움이 될 때만 간다 이거죠.
난 맨날 똑같은 얘기를 듣는데도 나는 이게 이해가 안 가는지 몰라.
이해가 왜 안 가는 이유는 간단해요. 나의 삶 자체는요, 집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걸러져 가지고 세상과 접촉하는 거예요. 그 수단이 바로 보내는 거라고요. 왜? 내가 나의 권리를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.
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선생님이 늘 만날 수 있는 그런 연인을 사귀시면 좀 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에요.
예. 네. 네. 난 안 해요.
예?
그런 거. 그런 기회가 있었어요. 젊을 때 그런 기회가 있었는데 내가 마음으로 다 잡은 게 있어요. 내가 집사람한테도 말했지만 내 선택은 끝났어요. 집사람을 딱 선택했을 때 나의 모든 가능성과 나의 모든 희망 그런 걸 갖다가 더 좋은 것이 있어도 절대 그쪽으로 안 간다고 딱 작심했어요. 왜? 한 사람을 선택했으면 두 가지는 가질 수는 없는 거예요. 그건 과욕이고 나중에 스스로 망하는 길이에요. 사람은 그만큼 능력 있는 자가 없어요. 순간적으로 그 많은 걸 가질 수 있어도 그걸 영원히 길게 볼 때는 절대 한 사람은 그 이상의 것을 누릴 수 있는 그 능력 자체가 안 돼요.
예.
그럼 순수하게 그 사람한테 전부를 준다면 나머지 줄 것이 누구한테 줄 게 있겠어요? 단 일 퍼센트도 없는데. 그 사람한테 백 퍼센트를 주는데 나머지 여력이 어디 있어요? 다른 사람한테 줄 게. 그건 자기 자신을 배신한 거라고요. 거기에 뭐 바늘이라도 들어갈 것 같아요. 어림도 없어요. 이번에 저기 저 아주 어려워서 집사람이 나한테 문자를 많이 보냈어요.
예.
한 오, 육 년 동안 어디 저 사라지고 연락이 안 돼도 잘 지내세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. 내가 화석이 되더라도 나는 변치 않는다. 내 모든 권리를 갖다 쌓아두겠죠. 그리고 집사람하고 연결이 되면 바로 보내버려요. 설사 그 사람이 영원히 날 떠난다 해도 난 영원히 보내다가 끝나요. 그것이 그 사람한테 가느냐 안 가느냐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.
아, 그러니까 지금 제주도에 계신 분하고 연락이 끊기거나 이제 헤어져도
예. 끊겨도 보낸다고요.
난 무슨 하, 이해를, 이해를 하고 싶어도 난 이해가 안 돼.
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? 이해가 왜 안 돼요? 나 이해돼버려야 되는데. 어? 아니, 사랑의 목적이 그거 아니에요? 서로가 서로에게 다 주는 거.
적당히 줘도 되잖아요.
아니에요. 그런 거 없어요. 사랑에는요, 남겨놓고 준다는 것 자체가 <laughs> 말도 안 되는 짓거리예요. 그건 옆구로 저기 저 세려고 하는 짓거리죠. 발.
아, 이거 비추면은 또 사람들 또 문자 들어와요.
아니, 그거 빼고 한번 보지.
예. 볼게, 이렇게 볼게요.
개인적으로. 자.
예. 안 되면 급하게 떠나야 해요?
음, 그러니까.
선생님이 협박하는 것 같은데.
아, 상관없어요.
현재 선생님한테 가장 중요한 존재는 그 아내분이세요?
당연하죠.
그 다음은 누구예요?
아주. 그 다음은 어머니죠.
아, 가족 말고.
그 다음은 없어요.
그 선생님은 어떤 고민이나 고충 같은 건 누구랑 의논을 해요?
집사람, 누나, 어머니.
아내분은 그걸 잘 들어줘요?
당연하죠. 이십 몇 년 동안 처음 만나서부터 지금까지 나와 가장 많은 얘기를 나누고 가장 고민을 갖다 많이 나누는 사람이 집사람이에요. 집사람의 배려심 때문에 내가 반했어요.
아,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막 조, 자꾸 돈만 달라고 이렇게 재촉하는 것 같은데.
아, 그것은 내가 처음에 작심하고 내가 한 거라니까. 집사람이 달라고 한 적 한 번도 없다니까요. 날 사랑한다고 한 적도 한 번도 없고.
아, 그렇게,
내가 구걸을 했어요. 나 폐인 상태인데 나 좀 살려달라고.
그 옛날 얘기잖아요.
그러니까 그 회복이 됐으면 내 자신이 자력으로 안 되는 걸 갖다 집사람이 자신을 버려가면서 해줬다면 나도 그 대가를 줘야죠. 그게 사랑의 본질 아니에요?
너무 많이 주는 것 같은데.
아니에요.
저는 선생님한테 누군가를 소개팅 한번 시켜주고 싶어요.
아, 전혀 필요 없어요.
예?
전혀 필요 없어요. 왜?
왜?
내가 이미 내 마음속을 꽉 채운 사람이 있는데 딴 사람이 들어올 공간이 없잖아요. 지금까지 그런, 그런 경우가 몇 번 있었어요.
아, 있었어요?
아, 당연하죠. 그럼 사, 나도 남자고 젊은 시절이 있었고 한데 그게 없었을 것 같아요? 근데 다 끊었어요. 왜? 이미 선택은 끝났으니까 그걸로 난 끝난 거예요.
혹시 선생님한테 좀 호감을 표시한 여성분이 계세요?
아, 당연히 옛날에도 있었고 최근에도 있었고 아주 노골적으로 한 경우도 많아요.
예. 아, 최근에 있었어요?
내가 예를 들게요. 일산에서 내가 그 저 팔 년간 생활할 때요. 그때 그러더라고요.
누가요?
그 어떤 젊은 아가씨가 나를 저기 저 노래방인가 어디 그 저기 저 밀실로 데리고 가더라고요. 나는 이제 떡팔 생각으로 간 거죠. 떡통 들고 갔죠.
네.
딴 둘이만 있는 거예요. 밀실에. 그 여성분이 그러더라고요. 내가 하루에 버는 돈이 얼마고 한 달에 버는 돈이 얼마라고 그러더라고요. 내 남편보다 내가 얼마를 더 벌고 내가 능력 있는 존재라는 걸 얘기하더라고요. 한마디로 내연 관계를 갖자 이거죠.
그 유혹을 한 거예요?
네. 내가 그랬어요. 저는 떡팔로 여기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저는 저 이미 아내가 있습니다.
그러고는 그냥 바로 떡은 안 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바로 나왔어요. 저는 저 이 이상의 것은 원치 않습니다고 나왔어요. 그런 일이 그 전에도 많이 있었어요. 중년이 아니었어요.
근데 그분은 선생님이 어떤 모습을 보고 그렇게 유혹을 하신 거예요?
모르죠. 내가 어떻게 알아요, 그걸. 하나 예를 든 것뿐이에요. 그런 일이 많았다고요. 어떤 아가씨는 그 저기 저거 자기 오피스텔에 날 개인적으로 끌어들여가지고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
네.
그 지금 예를 든 거하고 그게 그 일맥상통하는 거라고요. 완전히 그냥 거의 반나체 상태. 그런 게 예를 든 것뿐이에요.
선생님이 더 거부를 했다는 얘기예요?
거부하죠. 당연히 거부하죠. 그건 내 자신을 속이는 건데. 그러면 내가 거기서 오... 왜 젊을 때는 누구나 왕성하잖아요. 활력.
곰방이 갈 때는 여자분 만날 일이 없잖아요.
아, 착각을 마세요. 다 세상의 절반이 여잔데 그게 안 될 것 같아요? 다, 다 그게 연결이 되고 이렇게 오래 한 군데서 있다 보면요, 다 이렇게 오다 가다 하면서 서로 알게 되고 저쪽에 어느 하나도 뭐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, 그게 그 길로 가느냐 안 가느냐 그 차이뿐이라고요. 예를 들었잖아요, 둘. 그리고 그 외에도 하나 더 있어요. 근데 이건 비밀스러워서 말을 않겠어요.
왜 얼마나 비밀스러운데요?
아주 비밀스러운 뭐냐, 이 사람은 노골적으로 어떤 식으로 했냐. 지금 세 건을 들었잖아요.
네.
그래도 부지기수예요. 근데 다 거절했어요. 이거 누구한테나 남한테 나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 그때의 내 나이 정도 사십 대 오십 대일 때는요, 내 주변 사람들도 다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거기에서 길을 어느 쪽 길을 택하느냐에 따라 다 다르다고요. 살아가는 방식.
아, 비슷한 나이대도 아니고 이렇게 젊은 여성들이 선생님한테 이렇게 유혹을 했다는 게 저는 이해가 잘 안 가요.
당연하죠. 나이가 더 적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
그럼 앞으로도 그런 일이 나타나면은 절대 안 넘어갈 거예요?
없어요. 그런 일이 있으세요. 내 나이가 몇인데 육십칠이에요. 아니, 만들라고 해도 안 만들어진다고. 인생은 한 번이라고요. 남자도 여자도 아닌 그냥 모양만 남녀인 사람들이 만나서 외로우니까 같이 살자는 그런 관계지. 그때는 성적인 문제가 있지만 지금은 성적인 문제가 없다고요. 그 나이 들어보면 대번에 하는 거예요. 지금 우리 나이쯤 되면요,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에요. <laughs>
선생님도 한때는 좀 이렇게 방황, 방탕한 생활 좀 했었어요?
많이 했죠. 세상을 알아가는 과정에서는요, 그게 뭔지를 몰라요. 욕망대로 하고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. 정신적으로는 완전히 추락해서요, 그야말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수준까지 내려가고, 육체적으로는 그냥 사방을 다 쑤시고 다니면서 그야말로 개망난이었죠.
네. 버는 족족 다 거기다 썼다는 얘기예요?
예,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했어요.
한 이십 년 동안요?
예, 그 서른아홉 까지. 낚시에 미쳐가지고 버는 돈은 낚시에 다 탕진해보기도 하고, 영화란 영화는 그냥 하루 종일 쉬는 날 그냥 그 제주에 있는 영화관은 다 갔어요. 하루에 다 돌았어요. 한 가지는 분명해요.
뭔데요?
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면 이게 마음이 가슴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 더 빈다는 거예요.
한마디로 정신적으로 거의 바닥이 된다 이거죠. 정신적으로 그냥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. 근데 모범생으로만 자란 사람들은 아무 말만 듣고 자기가 해보지도 않고 경험을 안 해봤기 때문에 누가 옆에서 건드리기만 해도 나중에 나이 들어서 무너져 버려요.
예.
거의 십중팔구는 다 그래.
그러니까 어떤 게 더 좋은 거예요?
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서 실제로 알아보는 게 중요해요. 단지 뭐 이렇게 보고 듣고 하면서 새 사회에서 가르치는 대로 부모가 가르치는 대로 그대로 했던 사람들은 그게 모범이에요. 가장 이상적인 거죠. 근데 그 이상적인 것은 옆에서 어떤 유혹이 들어왔을 때 바로 무너져요. 거의 십중팔구. 왜? 확신이 없기 때문에.
선생님은 절대 안 무너지죠.
아, 옆에서 찌르고 별 훼방을 놔도 소용없어요. 왜냐하면 그걸 보고 경험했기 때문에 신물이 나요. 그 세계로 다시 돌아가는 게 죽어도 싫어요. 죽어도 싫어요. 진짜 너무 싫어. 그런 경험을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. 그렇게 사느니 세상 사는 거 진짜 그 개돼지나 다름없어요.
근데 연예인들 보면은 그걸 넘어서 마약까지 하잖아요.
네. 그건 이유는 간단해요.
그걸 어떤 원리예요?
우리가 꼭대기까지 올라갔다는 수준하고 그 사람들이 꼭대기까지 올라갔다는 수준은 차이가 있어요. 그 사람들은 그야말로 우리가 못 올라가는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는 사람들이에요. 그 인기라는 거. 그거에 그 신기루잖아요. 그 꼭대기까지 올라갔는데 추락도 더 깊이 하는 거예요.
음.
우리가 이만큼 추락하면 끝나는데 그 사람들은 저 밑바닥 하수구까지 추락하는 거예요. 공중에 높이 올라갈수록 바닥으로 처박는 것도 더 심하다고요. 죽는다고요. 뭐. 죽음에까지 이르러요. 근데 자기가 <laughs> 경험을 해가지고 올라가서 어느 정도 깨달은 사람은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거 어느 선에서 딱 끝나요. 그러니까 너무 높이 올라간 사람들 부러워할 거 없어요. 우리들은 개인이나 가족만 말아먹는데 <laughs> 왕이라든가 재력가들, 꼭 꼭대기까지 어마어마한 사람들, 그냥 그야말로 <laughs> 사회나 나라 전체를 다 말아먹어버려요.
제주도에 계신 그 아내분, 그분에 대한 선생님의 어떤 마음가짐이 선생님은 안 변한다고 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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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변해. 절대로 안 변해.
그러니까 저는 그게 의아한 거예요.
내가 의아할 거 하나도 없어요.
저는.
왜 나는 노쇠했어요? 노쇠했고,
그러면 좀 선생님 달라, 노선을 바꿔야 되지 않아요?
아, 노선 안 바꿔요. 왜?
아니, 선생님을 위해, 위한 삶으로.
아니, 내 나를 <laughs> 위한 삶으로 바꿔버린다면 그 껍데기밖에 안 남는다니까요.
껍데기죠. 그게 무슨, 무슨 의미가 있어서 사는 게. 그냥 남은 인생 목숨 붙어 있으니까 그냥.
아니죠. 번 돈으로 이렇게 여행도 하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그게 의미 있는 삶 아니에요, 그게?
아니, 만약에, 아니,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
그게 왜 껍데기 같은 삶이에요? 예.
만약에 내가 그 번 돈으로 이런 관계를 약간 희석시키면서 내가 돈 쓰고 이렇게 막 여행하고 하면 그 내 눈에 비치는 거, 그, 그것이 내 마, 나한테 무슨 의미가 있냐고요.
예.
아무 의미가 없어요.
아니, 그게 왜 의미가 있어? 어, 어, 얼마나 큰 만족감이 있는데, 그게.
의미가 없죠. 이미 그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이 그만큼 나에게 배려를 해줘서 내 자양분이 돼가지고 내가 이만큼 치료가 됐다고 봐요. 내가 그, 그녀에게 나의, 나의 모든 마음을 바친 대가로 내가 얻은 거예요. 근데 내가 내 자신을 위해서 지금 따로 움직인다고 하는 것은 그 지금까지 관계를 희-, 줄이거나 끊어버리겠다 하긴 한 거예요. 그러면 어?
아, 그, 그게 아니죠. 아니, 내가 얘기했잖아요.
어.
달달이 어, 매일매일 번 돈 이렇게 주시면서 좀 더 여윳돈 생기면은 그 돈 가지고 여행하고, 예?
어. 어, 안 생기는데? 지금 빚쟁이 상태인데? 지금 빚쟁이 상태고 지금 나이가 드니까 오히려 경제력이 떨어져가지고 <laughs> 상황이 더 안 좋은데 그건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. 앞으로 가능성도 없어요. 왜? 나의 경제활동 그리고 내 그 뭐 노동 생산성은요, 앞으로 떨어졌으면 떨어졌지 절대로 안 올라가요.
제가 생각할 때는 충분히 그분한테 선생님의 그 정신적인 회복을 한 거에 대한 대가를 일단 충분히 지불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그것은 외부인이 볼 때 하는 말이고요.
언제까지 거기에 대한 보상을 선생님이 해주시,
아니요, 시간을 보상이 아니라니까요. 사랑은 무한대예요.
아유.